지난 심화 리뷰에서 검은 사막의 마검사 다크나이트의 각성에 대해 알아보았었는데요. 마법장갑 베디안트를 통해 베디안트의 태도 그리고 환영검을 소환하여 전투를 펼치는 하이브리드 컨셉의 직업. 하지만 사실 이러한 전투 방식이 우리가 원하는 마검사와는 조금 거리가 있는 편이죠. 그래서 오늘은 다크나이트의 또 다른 전직, 각성이 그냥 커피였다면 전승은 TOP라 표현해도 손색이 없을 진정한 마검사 전승 다크나이트에 대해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다크나이트는 한 자루의 태도를 이용해 신출귀몰한 움직임으로 적의 시야를 교란하고 유린하는 데 특화된 전형적인 attacker 딜러입니다. 실제로 방심한 순간에 갑자기 찔러 들어오는 이들의 공격은 상당히 위협적이지요. 특히나 이 직업의 주력기인 야상곡과 카마실비아 참이 그 대표격이라 볼 수 있는데요. 특정 기술들과의 연계를 통해 언제든 상대방의 허를 찌를 수 있는 치명적인 공격이 가능하다 보니 그만큼 자신에게 유리한 타이밍과 포지션을 선정하기가 매우 유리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런 공격적인 성향에 반해 매우 낮은 방어율을 지니고 있다는 단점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방어 주 스탯을 피해 감소, 회피, 어느 쪽으로도 갖지 못한 데다 거기에 이 직업은 예전부터 그 효율조차 매우 뒤떨어진다고 꾸준히 평가되어 오곤 하였었죠. 그러나 지난번 소개한 각성과 마찬가지로 그럼에도 그 생존성 하나만큼은 결코 낮은 수준이 아닌데요. 주력기인 공습, 균형의 공습, 환영의 질주에 하나같이 시야 교란 효과가 있고 여기에 이동기와 회피기, 자욱한 연무와 어스름에 또한 일정 시간 동안 적으로부터 자신의 모습을 감출 수 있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다크나이트의 안전을 크게 보장받을 수 있죠. 그치만 애석하게도 각성에 비해서 운용이 친절한 편은 아닙니다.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끊임없이 상대의 허를 찌르는 식의 유린 플레이가 가능하지만 대신 그만큼 플레이어에게도 어느 정도 수준의 숙련도를 요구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전체적인 스킬 세트과 메커니즘이 이번 메타와 상성이 아주 뛰어나다 보니 조금만 손에 익는다면 그만큼 높은 효율과 재미 그리고 매력까지 두루 가져갈 수 있는 아주 멋진 직업이라 생각되네요. 그럼 이번엔 이 직업의 특화에 대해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습에는 치명타 확률 증가와 방어력 감소 효과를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쿨 타임도 짧고 몹들의 선타치기에도 좋아서 전 이러한 공습을 자주 콤보의 시작으로 사용하곤 하는데요. 다크나이트의 주력기들 대부분이 치명타 보정이 다소 낮은 편이라 이처럼 치명타 확률 증가를 넣어 함께 뒤이어 사용해줄 공습의 흐름기, 베디르의 습격과의 시너지를 위해 반각을 넣어주는 것이죠. 이어서 운명의 수레바퀴에는 몽공과 공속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스며드는 어둠엔 백 어택과 치명타 피해량 증가 버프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며드는 어둠 자체가 무쿨기이다 보니 콤보 중간에 언제든 사용이 가능해서 효과 지속시간이 짧은 특수 피해 증가 버프를 꾸준히 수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존재하죠. 그리고 타락하는 대지에는 마찬가지로 몬공과 공속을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황혼의 질주에는 적중률과 치명타 확률 증가를 넣어주시고 마지막으로 정령의 유산에는 방어력 감소와 회피율 감소 디버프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론 이 직업의 콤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이핀, 귄트 같은 곳에서 쓰기 좋은 극딜 콤보입니다. 먼저 정령의 유산으로 자체 반각과 함께 3방어력 감소 디버프를 넣어줍니다. 이어서 드러난 비수를 사용해 자체 공속 증가 버프를 챙긴 뒤 다음으로 스며드는 어둠을 통해 특수 피해 증가 버프를 수급, 그리고 타락하는 대지로 3단 특화의 몬공과 공속을 받아줍니다. 여기까지가 콤보의 예열 구간이기 때문에 가이핀에서 사냥하는 경우라면 석상이 풀리기 전까지 이 과정을 끝마쳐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여기서부터가 본격적인 딜링 구간인데 먼저 공습과 베드리의 습격 연계를 통해 2반각과 치명타 확률 증가 버프를 수급해줍니다. 이때 베드리의 습격이 전방 사용 중 몹을 통과하는 기능이 있는데 이것을 통해 백 포지션을 잡아주시면 그만큼 딜 로스 구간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주력기인 운명의 수레바퀴, 베드리의 광기를 넣어주고 광기의 연계를 통해 야상곡을 발동시켜줍니다. 야상곡의 발동 중 사용이 가능한 어둠 말살은 배기 쪽의 피해가 큰 편이기 때문에 좌측 방향 키 조작으로 다시 정면의 포지션을 잡아주세요. 가이핀이나 귄트처럼 몹의 덩치가 큰 녀석들은 그만큼 행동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보통 어둠 말살을 사용하는 타이밍 때까지도 머리를 돌리지 않는 상태일 겁니다. 만약 이 타이밍 때 몹이 머리 방향을 바꿨다면 자욱한 연무를 통해 다시 정면의 포지션을 잡아주세요. 해서 황혼의 질주를 사용하여 이번엔 백 포지션을 잡아주고 특화 버프인 적중과 치명타 증가 버프를 받아주는 것이죠. 그리고 황혼의 질주 연계로 카마실비아의 참을 사용한 뒤 2차 라밤인 운명의 비수와 1차 라밤인 광기의 잿더미를 뒤이어 사용해줍니다. 이어서 처형과 흐름기인 집행, 그리고 할퀴는 광기와 흐름기인 흐름, 할퀴는 광기를 넣어주고 다시 드러난 비수를 통해 자체 공속 증가 버프와 운명의 수레바퀴를 통한 2단 특화의 몬공과 공속 버프를 재수급해주는 것이죠. 이어서 쿨이 돌아온 공습, 베드리의 습격 연계로 치명타 확률을 재수급과 함께 다시 백 포지션을 잡아준 뒤 기울어진 균형, 스며드는 어둠으로 특수피해 증가, 그리고서 할퀴는 광기, 처형과 흐름기인 집행, 다시 황혼의 질주와 카마실비아 참을 넣어주시고 마무리로 베드리의 광기, 야상곡, 어둠 말살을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오캠, 심층 같은 곳에서 사용하기 좋은 간단 콤보로는 먼저 드러난 비수, 공습, 베드리의 습격을 통해 공속과 치명타 확률 증가, 그리고 방어력 감소 디버프를 챙겨줍니다. 이때 몹과의 거리가 제법 있는 경우 드러난 비수와 공습의 순서를 바꾸셔도 좋겠네요. 이어서 베드리의 습격의 몹 통과 기능을 통해 백 포지션을 잡고서 운명의 수레바퀴, 베드리의 광기, 야상곡, 어둠말살, 황혼의 질주, 카마실비아의 참, 운명의 비수, 광기의 잿더미, 처형, 그리고 흐름기인 집행, 계속해서 할퀴는 광기와 흐름기인 흐름, 할퀴는 광기, 다시 드러난 비수, 운명의 수레바퀴, 공습, 베드리의 습격, 기울어진 균형, 스며드는 어둠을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 콤보라 해도 콤보가 제법 길다 보니 어지러우실 수 있는데 그런 경우를 위해 이번엔 좀 더 쉬운 이해를 돕고자 핵심 콤보만을 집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 콤보는 황혼의 질주와 카마실비아의 참입니다. 정면에서 사용 시 이처럼 손쉽게 백 포지션을 잡을 수 있죠. 두 번째는 베드리의 광기와 야상곡, 그리고 어둠 말살입니다. 베드리의 광기 사용 후 우클릭 유지를 통해 야상곡이 발동되기 때문에 손쉬운 조작과 함께 어둠 말살의 준수한 딜, 그리고 유리한 포지션을 쉽게 가져갈 수 있다는 이점을 누릴 수 있죠. 세 번째 핵심 콤보는 라방기인 운명의 비수와 광기의 잿더미 암흑단입니다. 세 기술 모두 발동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백 어택 각이 나오면 빠르게 사용해주는 것이 좋죠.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한 콤보들의 자세한 skill command들은 모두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예정이니 유의해주세요. 다음으론 이 직업 나름의 util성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에서도 설명한 부분이지만 낮은 방어율과 저조한 회복 수단을 가진 것에 반해 준수한 생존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동기와 회피기인 자욱한 연무와 어스름, 그리고 환영의 덫이 바로 그 이유인데요. 사용 중 슈퍼 아머와 무적 효과를 받을 수 있고 또 어스름의 경우엔 쿨 중에도 충돌 무시 효과를 지니고 있어 위급한 순간에도 다크나이트의 생존성을 크게 높여주는 꿀같은 기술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전번에 소개한 각성직과 같은 이유로 전투 중 치명적인 부상을 입게 될 경우 이를 빠르게 회복할 수단이 없다는 큰 아쉬운 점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여기에 각성직과는 달리 가진 주력기 대부분이 근거리 형태이다 보니 그러한 생존성이 각성에 비해 크게 떨어진다는 것 또한 사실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기동성 또한 그다지 출중한 편은 아닙니다. 자욱한 연무와 공습의 연계로 짤 이동기 자체는 우수한 편이지만 동선이 길어지는 무지성 닭돌 구간에 접어들면 차라리 무기 잡고 뛰는 편이 나을 정도이지요. 자욱한 연무, 공습, 황혼의 질주, 자욱한 연무, 균형의 공습으로 이동해야 하는데 공습 기술들의 자체 후딜과 쿨 타임의 문제로 생각보다 먼 거리를 이동하기가 까다롭기 때문이죠. 하지만 각성과 마찬가지로 이 모든 장점을 씹어먹을 만큼의 높은 딜 효율과 또 이번 메타와 상성이 좋은 스킬 메커니즘을 지니고 있어 앞으로 특별한 하향 패치만 없다면 다음 메타가 뒤바뀌기 전까진 충분히 각광받을 수 있는 직업이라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검은 사막의 진정한 마검사, 마검사계의 TOP 같은 존재 다크나이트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각성에 비해 운용이 까다롭긴 했지만 그럼에도 그만큼 또 다른 재미를 줄 수 있는 매력적인 직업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나 자기 몸체만한 태도를 다루는 여마검사라는 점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데요. 또 여기에 흑화흑화한 스킬 이펙트도 맛깔나게 잘 표현했고 거기다 태도 스킬들의 사운드 이펙트 또한 매우 찰진 편이다 보니 정말 취향만 맞는다면 보는 눈도 즐겁고 듣는 귀 역시 크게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직업이라 느꼈기 때문이죠. 해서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한 전승 다크나이트의 실전 운용편을 끝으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 토친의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저는 다음에 또다시 재미난 꿀잼 영상을 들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 아디오스!